오늘 예배에 처음 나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들은 안내위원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청장년들을 위한 큐티 세미나가 5월 21일과 28일 2주간 오후 1시 30분에 있습니다. 세미나 시간 중 아이 돌보미가 유치부실에서 운영될 예정입니다. 청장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웃음교실이 돌아오는 수요일 오후 1시 30분 1층 영아부실에서 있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웨슬리 회심 기념 지방연합성회가 5월 28일 주일부터 31일 수요일까지 본교회에서 있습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원 워크샵이 6월 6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있습니다. 하늘빛교회의 비전을 세우는 중요한 시간이 될 예정이오니 주보를 확인하셔서 대상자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랑이 넘치는 예수님의 가족 하늘빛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